안녕하세요. 직접 보고 직접 들은 이야기만 전달해드리는 TALAGA 채널의 최선생입니다. 만나는 사람들마다 묻더군요. 필리핀에 살게 된 이유가 무엇인지. 다소 당황스러웠습니다. 필리핀에 살기로 마음먹은 이유는 너무 많았거든요. 단 한 가지의 분명한 이유만으로도 우리는 삶의 기반을 충분히 바꿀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우리 삶의 기반이자 생존의 터전을 그렇게 한두 가지의 이유로 바꾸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. 제겐 훨씬 많은 이유들이 있었죠. 오늘 그 중에 한 가지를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제가 필리핀으로 이주하게 된 첫 번째 이유는 바로 지금 여러분들이 들으시는 소리와 관련됩니다. 평화로운 일상의 시작이죠. 제가 좀 운이 좋은 것도 있겠지만 제가 거주하는 이 지역에서는 언제나 이렇게 아침에 아름다운 새의 소리를 들으며 하루를 시작하곤 합니다. 그리고 창을 열고 밖을 내다보면 이렇게 온 주변은 초록일 뿐이죠. 소실점까지 이어지는 초록과 저를 깨워주는 이 명랑한 소리들. 이 속에서 시작하는 하루는 참 멋지지 않나요? 태어나서부터 도시에서만 살아왔던 제게 이것은 너무나 큰 기쁨이자 행복으로 다가왔습니다. 바로 이것이 제가 필리핀에 살게 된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. 여러분들께 오늘 그 평화를 나눠드리고자 합니다. 이 이후로는 저는 어떤 이야기도 하지 않겠습니다. 한번 여러분들도 이 아침의 평화를 함께 누려보시죠. 최 선생이었습니다.